자, 육십육 번 보시면, 자, 피엑스를, 피엑스가 어때요? 요, 요런 애죠. 이거의 네 제곱 플러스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이 제곱의 전체의 세제곱. 자, 얘를 정리했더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엠제곱, x, x 세제곱 마이너스 n의 세제곱. 자, 얘랑 같아졌다 라고 했네. 괜찮아? 예. 아이, 이거를, 자, 여기 안에서 인수분해야지. 공통인수 뭐 있어요? 어, 그럼 최대로 묶을 수 있는 게 몇 제곱입니까? 예, 이 제곱 묶어내세요. 이 제곱으로 묶어내면 얘가 뭐가 되지? 엑스 마이너스 이의 이 제곱 플러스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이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거 대괄호의 세제곱 요렇게 되는 거 맞지? 그지? 자, 그러면 어, 얘가 이, 여기 얘 세제곱 되고 얘도 이제 세제곱 돼서 나가겠죠. 맞죠? 전개되면 x, 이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에 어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이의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괜찮아?
X 마이너스 이 제곱
뭐라고요?
저 앞에 있는
그러니까 육 제곱이지 임마. 그래서 m이 얼마야? m이 육이겠지 그러면. 이거랑 같아져야 되니까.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얘가 되겠지. 맞지? 얘 몇 제곱이야? 구 제곱이죠. 맞죠? 어, 그러면 어? 얘 구 제곱이지. 음, 이렇게 정리했다 그랬네. 자, 그러면 다시 정리해야지. 네, 다시. 어. 자, 현우야 무슨 말이냐? 잘 봐. 음, 얘가 몇 제곱이죠? 전체가 구 제곱이지, 맞지? 근데 얘는 지금 몇 제곱이야? 얘가 몇, 얘가 이 차식이지, 맞지? 그럼 이거 세제곱하면 몇 제곱 돼요?
어,
육 제곱 되지? 그지? 그럼 얘가 얘라고 할 수 있어, 없어? 없어요. 자, 그럼 얘가 묶어내는 게 엑스 마이너스 이가 덜 나가줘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네, 그럼 어떻게 되지? 예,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만 나가보자고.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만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니, 현우야? 그럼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남았을 거 아니야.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어, 전개 엑스 마이너스 이를 여기 안에 집어넣어봐. 그럼 세제곱 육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. 괜찮아요? 자, 이거의 세제곱 하면 얘가 몇 제곱 됩니까? 구 제곱 되지, 맞지? 괜찮아? 자, 그럼 끝났지 뭐. 여기 안에 있는 애가 이렇게 차수를 맞춰줘야 돼. 그래서 이거의 세제곱 플러스 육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어, 전개해서 정리하면 얘가 된다. 자, 이걸로 이제 n값 구하면 되겠네. 이해됐습니까? 괜찮아? 네. 자, 이거를 다 묶어내면 안 돼. 육으로 이렇게 묶어내면 안 된다. 그러면 못 푼다. 알겠어? 엑스 마이너스 이 하나만 나가야 된다.